여기는 일단 서비스로 나오는 군만두가 제일 맛있고 진짜로 먹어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정가복이 맛있는데 시켜도 될까요? 여기 정가복이 메인이에요. 정가복 75,000원. 오향 장육이랑 난장스 하나씩. 네. 여기 아버지랑 같이 오고 나서부터 계속 여기 오고 있어요. 이 식당에서 제일 맛있는 메뉴요? 정가복이. <laughs>
비시즌 어떻게 지냈는지.
비시즈네요. 이거 약간 효도관광 그런 느낌으로 훈이랑 저랑 계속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많이 쌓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 번에 다 쓰고 갔어요.
비하인드 같은 거 없나요?
안 맞아요, 가족 내. 훈이랑 아빠는 쉬고 싶고, 엄마는 항상 새벽에 일어나서 막 조깅하고, 저는 막 점심에 막 어디 뭐 관광지 가는데 좀 그나마 좋아하고, 아버지는 저녁에 술 마시고 쉬고 싶고, 아버지도 좋다고 하긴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피로골절 왔다고 <laughs> 도저히 못 가겠다고 너희들이랑.
셋이서 술을 먹어본 적 없죠?
저희가 잘 안 마시죠. 아버지를 말리죠. 마시지 마라. 친구들이랑요? 아니요. 제 친구 없어가지고. 갔다 와서 저 그림 그리고 있어요. 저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 초등학교 때도 그림 진짜 잘 그렸거든요. 진짜 저 미국 갔을 때 제가 그림 그린 거 학교 정문에 걸렸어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못 믿네. 기다려보세요, 진짜. 이제 제가 그림 그리는 거예요. 제가 진짜 이렇게 그림 그렸어요. 이번 비시즌에 5개 목표하고 있거든요. 캠퍼스로. 그냥 취미인 것 같은데 그냥 좋아요, 그림 그리는 게. 그림을 그리는 게 재밌어요, 저.
그럼 농구 그림.
저요? 그림 부수죠. 당연히 농구죠. <laughs> 왜 계속 저 화가? 코코가요? 저죠. 제가 키웠어요, 어렸을 때. 가족 넷이 같이 있으면 저 옆에만 있어요.
코코 자랑해 주신다고.
코코요? 코코 좀 말을 안 들어요. 학원 보낼 생각이에요. 말을 저희가 너무 안 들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반항하나?
옷을 같이 입는다고 들었어요?
옷방 같이 입고 누가 사든 뭘 하든 상관없이 그냥 번갈아 가면서. 솔직히 저 훈이는 옷 안 어울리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다 어울리거든요.
본인이 옷빨이 더 옷핏이 좋다?
훨씬 좋아하죠, 훈이보다. 그래서 훈이가 안 어울리는 건 저는 소화할 수 있어요.
허훈 vs 허웅. 외모.
아, 외모 저죠. 잘생긴 건 훈이가 잘생겼는데 그냥 호감은 제가 호감을 많이 가요. 그럼 누가 이겼는지 아시죠?
아, 그러면
훈이 이번에 나갈 때 조언 좀 해줬어요?
조언이요? 훈이가 1위 안 됐잖아요. <laughs> 무슨 조언? 이번에 비시즌 때도 항상 훈이랑 거의 붙어 있었어요. PC방 맨날 같이 가고.
둘 중에 누가 더 잘해요?
제가 솔직히 더 제가 아니, 훈이가 먼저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센스가 없어요, 게임은.
허훈 선수가 말을 더 잘하잖아요. 말을.
네, 말이라도 잘해야죠.
실제로 집에 있을 때도
집에 항상 이렇게 술 취해서 와가지고 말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훈이가 되게 KBL TV에서 떠오르는 연기 신.
연기신이요? 쓸데없는 것만 하죠. 농구는 안 하고. 훈이는 진짜 끼가 엄청 많아요. 이번에 발리 가서 훈이 춤춘 거 보니까.
본인 이상형은 어떤 스타일?
저요? 청순한 스타일.
그럼 훈이는?
걔는 아직 정신을 못 차리나? 모르겠어요. 걔 모르겠는데. 말하는데 막 부끄러워하더라고요. 제가 야, 너 누구 만나러 가냐? 그럼 누가 봐도 여자 만나러 가는데 사우나 가고 막 씻고 막 머리하고 막 옷 다 입고 막 가는데 너 어디 가냐? 그러면 아니야, 친구 만나러 가 막 이러고. 내가 계속 꼬치꼬치 캐묻거든요. 제발 형 할 거 하세요 막 이러고. <laughs>
이대헌 선수 헬스를 그렇게 많이 한다는,
걔 약간 중독이에요, 중독. 걔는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같이 할 수가 없어요, 걔랑. 계속 하니까 웨이트를. 진짜.
농구보다 웨이트 많이 한다.
농구 더 많이 해요. 농구 30분 하면 웨이트 한 2시간씩 해요.
임동섭 선수 사격을 그렇게 못했다고.
동섭이 슛은 좋은데 사격은 못하더라고요. 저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냥 말 안 들어가지고.
가장 아쉬웠던 점.
6강 못 간 게 너무 아쉽죠. 6강 싸움이었었는데 못 간 게 아쉬운데 뭐 내년에 가면 되니까. 농구보다 일단 몸을 만들고 농구를 하려고 해가지고 네, 농구는 최대한 안 하고 일단 몸부터 만들고 싶어가지고 몸 계속 만들고 있고 이제 시즌 들어가면 또 이제 그때 또 계획을 다시 또 짜야죠. 제가 이제 준비할 기회도 많고 시간도 많으니까 분명히 다른 모습으로 제가 이제 변해 있을 거고 기대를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KBL 구독해 주시고 감상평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이 사인된 텀블러를 드리겠습니다. 게임 진짜 못해.
솔직히 내가 형보다 잘하잖아. 인정하고 인정하자 진짜. 아 내가 진짜 게임 부심은 진짜 형보다 낫다.
솔직히 순이 제가 배그 요즘 자주 하거든요. 진짜 못해요.